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월요일의 아침도 슬슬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주말이 지난 월요일엔 항상 힘들기만 하죠. 네, 오늘 하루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제가 준비해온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즉 암호화폐 시장의 비트코인 시가총액 점유율이 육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수치를 기록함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연일 이어지면서 시장에는 다시 한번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많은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들의 언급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오늘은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인 지미송이 언급을 했습니다. 네, 어떠, 어떠한 언급을 했을지 네, 일단 보기 전에 네, 크립토닷컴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이십오 퍼센트 세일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저번에는 이제 스텔라의 세일을 진행을 했는데 어, 이제 신디케이트에서 네, 두 번의 성공적인 상장에 이어서 이제 씨알오 이해 관계자들을 위한 주간 행사인 신디케이트 라이트를 소개한다고 합니다. 네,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총 공급량은 이제 이십만 유에스디, 이십만 달러 가치의 비트코인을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네, 이제 씨알오라는 이 크립토닷컴에서 발행하는 코인을 어느 정도 staking 하느냐에 따라서 구매할 수 있는 양도 다르다고 하는데요. 네, 여기 표를 보시고 이제 좀 더 궁금하신, 좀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알아보시면 충분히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이벤트는 이제 이월 사일이죠. 네, 내일부터 어, 시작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네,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미송이 비트코인 가치 저장 수단 수요를 충족시킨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 지미송은 삼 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실제로 사람들의 수요를 만족시키고 있다. 오늘날 세상에는 우수한 가치 저장 수단이 많이 부족한 게 현실이다 언급을 했는데요. 네, 그러면서 그는 반면 쓰레기 코인, shitcoin들은 기존 종이 인쇄 기반 지폐들의 정당성만 반증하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인 여기 사진에 나오는 지미송의 언급을 보았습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의 경우는 화폐로서의 가치라기보다는 여기서 언급하는 것처럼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네, 비트코인의 경우는 작년 미중 무역전쟁부터 시작하여 지금의 우한 폐렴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적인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이 가운데 국내외 증시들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안전자산인 이제 금의 경우에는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신흥 디지털금이라고 불릴 수 있는 비트코인의 경우도 같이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이제 충분히 비트코인이 새로운 헤지 수단으로의 입지를 잘 잡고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다른 알트코인들의 경우에도 메이저 코인들의 경우 각자 목적에 맞는 이들을 잘 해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암호화폐 시장의 부흥기가 다시 시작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이천이십 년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뜨거운 감자라고 볼 수 있죠. 네, 바로 비트코인의 보상, 채굴 보상이 반으로 줄어드는 비트코인 반감기입니다. 이 반감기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백 일가량 남았는데요. 네, 과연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까요? 이 백 일가량 남았다는 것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이제 반감기가 백 일가량 남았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일이죠. 많은 분석가, 트레이더 및 암호화폐 애호가들은 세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백 일밖에 남지 않았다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반감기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이일 이른 아침 시간에 일어날 예정이다 언급을 하고 있는데, 네, 물론 이제 삼 차 비트코인 반감기의 정확한 시간은 네트워크 속도의 변동으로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일부 카운트다운의 경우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에 이루어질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반감기의 경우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주기적으로 미리 결정된 이벤트죠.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보상이 오십 퍼센트 줄어드는 걸 언급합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의 보상이 십이 점 오 비티씨이지만 반감기 이후에는 이제 육 점 이오 비티씨를 받게 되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일부 저성능 채굴자들의 경우는 예상되는 재정적 손실 때문에 이제 항복할 수도 있겠죠. 네, 그렇다면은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 반감기 후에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 두 번째 반감기가 발생한 이후 다가오는 반감기는 이제 블록체인 대량 도입의 첫 번째 시대가 될 텐데, 네, 유투데이가 이전에 보도했듯이 전 세계 사람들은 현재 사 년 전에 비해서 열세 배나 더 많이 반감기의 기사를 검색하고 있죠. 구글 트렌드 지수에도 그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stock to flow 계산에 따르게 되면 다음 반감기로 인해서 가격이 매우 빠르게 이제 여섯 자리 숫자로 치솟게 할 수 있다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stock to flow라는 이제 stock to flow라는 모델이 수년간 비트코인, 비트코인 가격을 상당히 정확하게 추적해온 주요 지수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 모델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용 가능하거나 보유하는 자산의 수를 연간 생산량으로 나눈 것인데, 네, 하지만 일부 분석가들, 특히 대표적인 인물로 우지안이죠. 우지안의 경우는 이 반감기로 인해 이벤트에 의해서 이제 가격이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과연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하여 가격에 영향을 주게 될지 현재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역사적으로만 흘러가서 비트코인에 다시 한번 불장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이런 상황 속에서 현재 유가의, 유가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가가 급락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이런 상황이 암호화폐 시장에 도움이 된다 언급이 나왔는데요. 일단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 공포에 따른 유가 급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비트코인 투자 확대로 유도할 수도 있다 언급이 나오고 있는데, 네, 석유 수출 기구 오펙이죠. 오피이씨와 러시아 유가 폭락으로 본래 삼월 정기회의를 앞당기기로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관련된 수요 감소가 우려되는 가운데 일월 석유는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폭등을 하고 있죠. 네, 이번 회담은 석유 생산량을 줄이고자 하는 상호 합의로 마무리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생산 제한의 목표는 공급 곡선을 개선하고 가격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네, 하지만 흥미롭게도 전 세계적인 발병 위협에 대한 비트코인 대응은 극적으로 증가해왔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일종의 상품으로 기능한다고 보는 반면 최근에 이 다른 가격 행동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면서 석유 수요 감소가, 아, 이제 석유의 수요 감소가 비트코인 가격 인상을 더욱 부추길 수 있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수요 감소로, 이번 수요 감소는 이제 주로 중국에서 발생을 했는데 이 전염병으로 인한 여행 금지와 제조 폐쇄가 원인이라고 합니다. 네, 세계 최대 에너지 소비국이라는 점에서 수요의 위축은 유가 시장을 불안하게 하였는데 수요가 감소함에 따라서 가용 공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여 가격이 하락하게 되는 것이죠. 네, 오펙 국가들은 이제 현재의 가격 하락이 단지 시작에 이제 불과할 수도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생산량을 줄이면 이제 시장에 대한 최악의 우려를 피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네, 그러나 최근 이제 리비아의 파이프라인 폐쇄로 공급은 이미 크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네, 그 사건은 하루에 팔십만 배럴을 없앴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네, 또한 이제 시사전에 나오는 러시아와 오펙에 의해서 이전에 확인된 백팔십만 배럴의 감소가 가격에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네, 이런 유형의 수요와 이제 공급 활동은 석유 가격을 연중 최저치로 끌어내렸는데, 하지만 비트코인은 글로벌 혼란 속 우려 속에서 안정성과 강점으로 대응 중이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월은 일월에 이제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후 이미 이 퍼센트의 가격 상승으로 비트코인이 출발을 하고 있죠. 네, 세계적으로 질병 발생에 대한 공포와 그 영향에 대한 두려움이 투자자들을 안전한 피난처의 지위로 인해서 비트코인으로 몰아가고 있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석유 판매가 계속되면서 이러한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네, 세계적인 석유 가치 하락으로 투자자들은 상품에서 디지털 골드로 자금을 계속 이전할 수도 있겠죠. 네, 인플레이션으로부터 보호되고 손실로부터 보호되는 비트코인은 경제 및 지정학적의 변화에 시기에 이제 거래자들에게 안전한 투자처인 것이죠. 네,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역할은 날이 갈수록 올라가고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가격 또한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오면서 이월이 이제 막 시작을 했지만 수많은 일들이 있었죠. 이 많은 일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상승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네, 매일같이 나오는 리플에 관한 소식이 오늘도 또한 나왔습니다. 오늘 나온 소식은 리플의 엑스프링이 개발자 커뮤니티를 신설했다는 것인데 일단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플 엑스프링은 이제 개발자 커뮤니티를 신설했습니다. 리플의 자회사죠. 엑스프링이 개발자들을 위한 커뮤니티 DevRel을 오픈한다고 트위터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이제 DevRel은 devel, development라는, development라는 갑자기 영어에서 꼬이네요. 네, development라는 어, 개발의 뜻을 가진 단어의 약자인 dev와 이제 relation이라는 관계의 뜻을 가진 단어의 약자인 알이엘로 복합하여서 만든 단어라고 합니다. 네, 개발자들이 협의가 가능한 포럼과 웹사이트로 구성된다고 하는데, 네, 엑스프링에 따르면 DevRel이 커뮤니티와 귀와 커뮤니티의 귀와 입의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리플 엑스프링이 개발자 커뮤니티인 DevRel을 오픈한다 발표한 것입니다. 네, 개발자의 커뮤니티를 신설한 것인데 더 많은 의견을 수용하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성장하기 위해 만든 것이겠죠. 네, 이처럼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리플사의 모습을 항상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같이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성장하는 것이 엑스알피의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국내 사 대 암호화폐 거래소가 은행 실명계좌 계약을 잇따라 연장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네, 아이티조선에 따르게 되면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등 국내 사 대 암호화폐 거래소가 시중 은행과 실명 확인, 가상계좌 발급 재계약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네, 업비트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그리고 빗썸과 코인원은 엔에이치농협은행, 코빗은 신한은행과 이제 재계약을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이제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이제 기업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죠. 네, 멕시코 기업은 슈퍼볼 광고에도 블록체인을 활용하겠다 언급을 했습니다. 네, 미국 프로풋볼 결승전 슈퍼볼 투 쿼터의 광고를 내보낼 예정인 멕시코 하스 아보카도 수출협회의 직영기업 아보카도 프롬 멕시코가 광고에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다고 합니다. 네, 디크립트에 따르게 되면 이 비영리 무역그룹은 디지털 마케팅을 위해 블록V라는 기업과 제휴를 하면서 바톰이라는 엔에프티, 즉 대체 불가능한 토큰을 발행했다고 하는데요. 네, 광고 시청자는 이 엔에프티를 모아서 경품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비트파이넥스가 비트코인 SV 하드포크 지원을 위한 입출금을 중단을 했습니다. 네, 입출, 입금 및 출금은 이제 이월 삼일 오후 열한 시, 한국 시간으로는 사일 오전 여덟 시죠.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중단된다고 하는데, 네, 이후 비트코인 SV mainnet이 안정되면 서비스를 재개한다고 하네요. 네, 본 하드포크의 이제 codename이 제네시스인데, 이번 하드포크는 업그레이드보다는 프로토콜의 부활이 목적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 하드포크에 이제 주로 세 가지 목적이 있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확장성의 향상, 두 번째는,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 본래의 프로토콜이나 기술의 실행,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프로토콜의 안정이다 언급을 하고 있네요. 네, 윙클보스 형제는 지유에스디 관련 특허를 여섯 건 취득을 했다고 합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게 되면 이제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창업자 윙클보스 형제가 지난해 팔월부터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 지유에스디 관련 특허 여섯 개를 취득을 했다고 합니다. 네, 해당 특허들은 이제 지유에스디가 이용자가 암호화폐와 법정화폐를 직접 교환할 수 있는 예치형 토큰 모델을 사용하고 있음을 설명을 했다고 하면서 전 일본 은행의 부총재는 등록 예정 암호화폐 거래소에 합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는 십만 육천팔백십이 해시 레이트로 전날 대비 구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안 보고 가면 섭섭하겠죠. 마지막 crypto 공포 탐욕 지수입니다. 전날 오십칠 포인트보다 이 포인트 오른 오십구를 기록을 했는데 탐욕 단계가 지속된 거죠. 네, 이는 전날보다 투자 심리가 소폭 개선됐음을 의미하며 이 지수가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오십구 점점 점점 암호화폐 시장이 활기를 뜀에 따라서 공포 탐욕 지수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월 중반쯤, 한 이월 십오일쯤에는 다시 한번 칠십까지 보는 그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러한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전반적으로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의 경우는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천백십만 원대, 이더리움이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십이만 육천 원대, 리플 XRP가 삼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백일 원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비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알트코인들의 상승, 아, 상승을 따라서 네, dominance는 조금 내려갔는데 그래도 매우 강력한 육십오 점 삼 퍼센트로 암호화폐 시장의 비트코인 시가총액 점유율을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